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요길 리뷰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인류학자죠. 김현경 씨가 쓴 사람, 장소, 환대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나온 책입니다. 김영하 씨가 쓴 산문집이죠. 어, 여행의 이유, 이 책을 읽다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타인이 우리를 사람으로 받아들여줘야 한다 라는 거, 이건 성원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이런 말도 나옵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타인의 환대가 필요하고 적절한 장소도 주어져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여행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환대의 관점에서 지난 여행들을 돌아보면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쑥 튀어나와 아무 대가 없이 도움을 주었다. 네, 이런 환대 덕분에 김영하 씨는 남의 나라를 다니면서도 큰 불편 없이 지낼 수 있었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문장들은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 사람, 장소, 환대, 이 책을 김영하 씨가 읽고 그 개념을 차용해서 쓴 거예요. 어, 예전에 김영하 씨의 책 여행의 이유, 이 책을 보면서 사람, 장소, 환대, 이 책을 꼭 한번 나중에 봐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번에 골라봤습니다. 김현경 씨는 서울대 인류학과를 나왔어요. 어, 프랑스로 유학을 갑니다. 거기에 있는 사회과학 고등연구원에서 역사와 문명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한국에 돌아와서는 여러 대학에서 인류학을 강의하고 있고요. 어, 본인 스스로는 학술 논문에도 대중적인 에세이에도 속하지 않는 새로운 글쓰기 형식을 실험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어, 논문보다는 쉽고 대중 에세이보다는 좀 어려운 아, 그런 글을 썼다라는 말로 이해가 되던데요. 제 느낌도 딱 그렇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학술 논문처럼 그렇게 딱딱하기만 한 그런 글쓰기는 지양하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사람, 장소, 환대, 이 세 가지 키워드를 풀어내는 내용이에요. 기본 개념은 쉽습니다. 우리는 환대에 의해서 사회에 들어가며 사람이 된다. 사람이 된다는 것은 자리 또는 장소를 갖는다는 것이다. 환대는 자리를 주는 행위이다.
어, 외국인의 예를 좀 들어볼게요. 불법 체류자는 우리의 환대를 받지 못하죠. 그러니까 이들이 머물 수 있는 장소는 매우 제한됩니다. 허용된 공간이 거의 없죠. 피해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어, 같은 외국인인데 외국인 관광객의 경우는 어, 공항의 입국 절차를 거치면서 사회적인 환대를 받게 되는 거죠. 한국 사회를 자연스럽게 돌아다니게 됩니다. 어, 사람 대접을 어, 받으면서 어, 머물다 가는 거죠. 사람, 장소, 환대. 네, 이 세 가지 개념을 가지고 이런 식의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어, 여기까지는 쉽습니다. 자, 그런데 철학적인 질문을 하기 시작해요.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에 들어오고 사람이 되는가? 네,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받아들여지는 것인가? 아니면 이 세상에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사람이 된 것인가? 아, 난해하죠. 네, 저자는 일 장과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사람이 무엇이냐, 아, 사람은 어떻게 사회 구성원이 되느냐, 이 문제를 어, 다루고 있고요. 사 장과 오 장에서는 평등과 불평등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육 장과 칠 장에서는 이 책의 핵심 내용이라고 봐도 될 텐데 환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루죠. 사람에게 머물 자리를 줘서 받아들이는 거, 이게 환대인데요. 그 환대 범위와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낯선 사람이 내 집 앞에 와서 문을 두드려요. 어, 이때 이 낯선 자를 어디까지 받아들일 것인가 라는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여기서 저자는 자신의 소신을 밝힙니다. 절대적인 환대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모든 낯선 존재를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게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은 좀 더 살펴볼게요. 절대적인 환대라는 개념이 참 특이했습니다. 어, 낯선 자가 내 집에 문을 두드리는데 내가 그때 할 수 있는 일의 범위와 한계 어디까지일까? 뭐 물 한 잔 주세요 그러면 오케이죠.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밥 한 끼 주세요, 이때부터는 좀 망설이게 되지 않나요? 어, 누군 줄 알고 문을 열어주고 밥을 내주고 그러느냐, 이런 어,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절대적인 환대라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이 책에서 말하는 절대적인 환대라는 거는요, 개인적인 차원뿐 아니라 사회적인 차원의 어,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적 공간의 개방과 공공성의 창출을 혼동하지 말라, 이런 식의 이야기를 저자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적 차원에서 보면 모든 낯선 존재들, 예를 들어서 새로 태어난 아기들과 국경을 넘어온 이주민들을 어, 조건 없이 환대하는 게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저자가 말하는 절대적 환대라는 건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원을 묻지 않는 환대, 보답을 바라지 않는 환대, 그리고 상대방의 적대에도 불구하고 지속되는 환대, 이걸 복수하지 않는 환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인데 한 가지씩 살펴볼게요. 우선 신원을 묻지 않는 환대. 네, 이건 아기가 태어나는 과정을 예로 들면 될 것 같아요. 아기가 태어날 때 우리는 그 아기가 누구인지를 구분하지 않죠. 그냥 아기가 태어남과 동시에 엄마로부터 엄청난 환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자, 범위를 좀 넓혀보죠. 어, 우리 사회는 이제 법과 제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거권, 모두가 한 표를 가지고 있죠. 예전처럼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를 고려해서 누구를 환대하고 누구는 환대하지 않고 어, 이러지 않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백인은 받아들이고 흑인은 쫓아내고, 네, 이런 식의 차별이 제도적으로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이젠 신원을 묻지 않는 환대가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둘째, 보답을 요구하지 않는 환대. 어, 다시 아기의 어, 예로 들어가 볼게요. 아기가 태어날 때 엄마가 이 아기로부터 뭔가를 바라면서, 그러니까 보답을 바라면서 어, 환대를 하는 건 아니죠. 보답이라는 단어는 뭔가를 내가 빚지고 있고 그 빚을 갚는 행위를 뜻하죠. 그런데 사람은 빚을 갚은 후에 사람이 되는 게 아니죠. 만약에 빚을 갚아야 사람이 된다면 그건 노예인 거죠. 어, 노예가 아닙니다, 사람은. 그러니까 사람은 이미 그 자체로서 온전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 보답을 요구하지 않는 환대는 가능하다라는 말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복수하지 않는 환대. 내가 낯선 자에게 문도 열어주고 밥도 주고 쉴 자리를 제공했어요. 그런데 이 낯선 자가 갑자기 강도로 돌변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때도 여전히 환대가 가능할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개인 대 개인의 차원에서 봤을 땐 환대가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내가 친절을 베풀었는데 이 자가 갑자기 나에게 강도짓을 한다면 화가 나죠. 어, 환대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사회적인 차원으로 확대를 좀 해보자고요.
이 낯선 자가 강도 행위를 한 거, 이거는 당연히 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 강도짓, 그 행동을 처벌하는 것이지 그 낯선 자의 사람 자격을 부정하는 건 아니다 라는 거예요. 이건 형법의 원리이기도 하죠. 범죄자를 벌주는 것은 범죄의 재발을 막기 위한 것이지 사회가 나서서 피해자를 대신해서 가해자에게 복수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복수하지 않는 환대라는 건 가능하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무척 철학적입니다. 네, 정리를 할 겸, 어, 저자가 한 말, 이 책의 내용을 잠시 읽어볼게요. 신원을 묻지 않는, 보답을 바라지 않는, 복수하지 않는 환대. 사회를 만드는 것은 이런 의미에서의 절대적 환대다. 누군가는 우리가 한 번도 그런 사회에서 살아본 적이 없다고 말할지 모른다. 하지만 사회운동의 현재 속에 그런 사회는 언제나 이미 도래해 있다. 네, 매우 강한 어조죠. 어, 그런 사회는, 그러니까 절대적인 환대가 가능한 사회는 이미 도래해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그럼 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이 모양일까? 이런 생각이 들죠. 절대적인 환대가 가능한 사회, 이게 이미 우리에게 도래해 있다라는 게 저자의 생각입니다. 도래라는 단어는 어떤 국면이 닥쳐왔다라는 뜻이죠. 실현됐다라는 뜻까지 포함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때문에 저는 이런 절대적 환대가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모든 조건은 이미 우리가 갖추고 있다 라는 말로 저자의 생각을 이해했습니다. 그럼 그 조건들을 어떻게 현실화할 것인가? 이게 숙제로 남는 거죠. 우선 과연 가능할까? 아, 현실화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일본의 절반이 물에 잠겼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어, 수많은 이재민이 남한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한두 달 머물고 가는 게 아니고 계속 살겠다고 오는 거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때도 신원을 묻지 않는, 보답을 바라지 않는, 복수하지 않는 환대, 이게 가능하겠느냐라는 거죠. 아, 물론 인도적 측면에서 도와줘야 된다라는 말 하는 사람들 있겠죠. 하지만 과거 일본의 지배를 경험했었고 또 일본의 정치인들이 과거를 반성하지 않는 태도를 여전히 기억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절대적 환대가 가능할까? 네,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제일 큰 문제는 아마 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우리가 일본인들의 정착을 위해서 어, 세금을 더 내야 될 거잖아요.
저자도 이야기합니다. 환대라는 건 자원의 재분배 문제를 포함한다라는 거죠. 누군가를 받아들이고 장소를 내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을 재분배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방 한 칸을 주면서 이불 한 채와 갈아입을 옷, 차 주전자, 그리고 차를 살 돈을 주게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을 재분배하는 거죠. 자, 정리를 좀 해보죠. 절대적인 환대라는 거, 네, 이거 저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어, 다만 이 절대적인 환대라는 건 받아들이는 자의 관용이 충분히 클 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사회의 성숙도 문제와 어, 연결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베풀 수 있는 경제적인 여유가 되고 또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을 때, 그러니까 저자의 말대로 나의 자원을 재분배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을 때, 어, 이때 절대적 환대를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절대적 환대가 가능한 사회, 이건 매우 성숙한 사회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네, 무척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기가 사실은 좀 힘들어요. 읽다가 조금만 딴 생각을 해도 자꾸 길을 놓치게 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하지만 다 읽고 나면 정말 뿌듯함을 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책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